환절기에 탁월한 배도라지즙 효능. 오늘은 배도라지즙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배와 도라지는 오랫동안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주고 있는 음식입니다. 이 좋은 배와 도라지가 합쳐져서 바로 배도라지즙으로 나왔고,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배도라지즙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건강 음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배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고 비타민과 유기산 섬유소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도라지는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지만 특히 사포닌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뿌리채소입니다. 그렇다면 배와 도라지가 합쳐진 배도라지즙은 우리 몸에 어떠한 이점을 주고 꾸준히 섭취하면 어디에 좋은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도라지즙 효능. 일. 기관지 개선. 배도라지즙은 제일 첫 번째로 찾으시는 분들이 바로 기관지가 안 좋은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건강 음료 중 하나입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바로 기관지를 보호하고 외부로부터의 세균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의 효과 중 루테올린 성분이 가래와 기침을 완화시켜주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목의 건조함을 막아주어 기침을 어느 정도 완화시켜줍니다. 이. 감기 예방. 배도라지즙은 특히나 감기에 좋은 즙입니다. 배와 도라지에는 많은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고 특히 도라지는 면역력을 높여주어 감기와 같은 외부 자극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배는 기침이나 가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환절기나 겨울철에 배도라지즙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감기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 위 건강 개선. 배도라지즙은 식이섬유가 많고 사포닌 성분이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소화 개선이나 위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변비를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배도라지즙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과식을 하고 평소에 속이 더부룩하다면 배도라지즙을 마시면 소화가 위 안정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 혈관기능 개선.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나 위 점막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개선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혈압을 낮춰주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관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몸에 많은 나트륨들을 배출해주기 때문에 적절한 혈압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꾸준히 섭취만 해준다면 혈관 및 심장 기능에도 많은 개선이 될 것입니다. 오. 숙취 해소. 배도라지즙이 숙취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배에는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고 몸에 쌓여있는 알코올을 빠르게 해독시킵니다. 따라서 배와 관련된 음료들이 숙취 해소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높은 수분 함량이 알코올에 의한 탈수 현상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특히 술 마신 다음날 갈증이 난다면 배도라지즙을 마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